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7월 25일 토요일 주말입니다. 이번 주말에는 조금 머리 식히시고 그다음에 건강도 돌보시고요. 그래서 또 월요일을 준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 어제 이제 나온 이야기인데요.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에서 서울중앙지검장인 이성윤과 그 다음에 서울 여성아동범죄조사부장인 이 유현정 유현정 검사를 공무상 비밀 누설 혐의로 고발을 했습니다. 이 대검에다가 이제 고발을 했는데요. 자, 이거는 결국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딱 하나입니다. 이성윤이 알았다 이겁니다. 이 박원순의 이 성추행 사건에 대해서 이른바 유현정 검사, 이 부장검사가 그 김재련 변호사가 자, 박원순이가 이런 성추행을 저질렀다. 면담을 하겠다. 그때 면담 약속을 잡고 나서 유현정이가 부랴부랴 이성윤에게 간 겁니다. 그래서 이성윤이 이 사실을 알고서 청와대에다가 직보를 하고 거기서 막 미친 듯이 이제 돌아갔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이성윤이가 가장 먼저 알았다는 거. 이거는 점점 점점 매우 뚜렷한 그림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성윤은 이거를 대검, 즉 윤석열 총장이 있는 대검에다가 보고도 하지 않고 청와대에다가 직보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 한변에서는요, 공무상 비밀 누설 혐의로 이 대검에다가 이 두 사람을 고발을 했습니다. 자, 이거는 결국 뭐겠습니까? 성범죄가 피소되기 전에 바로 박원순이의 그 추악한 범죄에 대해서 유출을 했다는 거죠. 이게 거의 의혹 수준이 아니라 우리가 볼 때는 이거는 어마어마한 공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변에서는 윤석열 총장에게 대검에서 말하자면 특임 검사를 임명을 해갖고 이 사실에 대해서 명명백백하게 이 진실을 규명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자, 이 사건 자체는 지금 윤석열 총장이 갖고 있는 위치를 그대로 한편으로는 보여주기도 합니다. 즉, 추미애의 딸랑이, 그 다음에 문재인 정권의 충견, 이 이성윤이라는 사람이 이 우리의 국민총장, 이 윤석열 총장을 딱 재배시키고 말하자면 물을 먹이면서 청와대하고 직보를 했는데 모든 일이 지나치면 안 되는 거죠. 이 과정에서 한마디로 헐리우드 액션, 오버 액션을 한 겁니다. 어느 정도 순서를 밟고 어느 정도 모양새를 갖춰야 되는데 제가 볼 때 이 이성윤이라는 사람은 정무적인 감각 별로 없는 사람이고요. 이걸 직보를 청와대에다 해버려가지고 공무상 말하자면 기밀 누출죄, 이거는 확실하게 쓰게 됐습니다. 우리가 문재인 정권의 말로를 좋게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문재인은 반드시 감옥 갈 거라고 우리가 확신합니다. 그 중에 뭐 문재인의 여러 가지 죄가 있겠죠. 뭐 거짓말을 한 죄, 대국민 사기죄라든가 뭐 여러 가지 있겠죠. 그렇지만 빼도 박도 못할 것이 뭐냐면 울산시장 부장 선거입니다. 이거는 문재인이가 지시를 내린 거나 마찬가지고 그 지시를 내린 것이 마찬가지라는 것을 증명을 하는 게 청와대의 7개 부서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여가지고 그 송철호라는 문재인의 이 오랜 친구를 당선시키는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공권력과 협박과 회유와 모든 것을 한 거죠. 그래서 김기현 시장 후보를 완전히 압수수색을 해가지고 공천받은 날 떨어지게 만들고, 이건 거대한 음모고 어떻게 보면 낯뜨거울 정도의 선거 부정입니다. 문재인은 반드시 감옥 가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 속에서 이성윤이란 자도 이제는 공무상 기밀 누설죄로 이 사람도 감옥 가게 돼 있는 겁니다. 즉 이 사람이 박원순의 성추행 문제에 대해서 유현정이라는 여자한테 부장검사한테 얘기를 들었을 때 말하자면은 제대로 단계를 밟았으면은 이 사람 감옥 안 갈 수도 있었는데 이 단계를 밟지 않고 청와대에 직보를 한 공무상 기밀 누설죄를 완벽하게 성립시킨 겁니다. 그래서 한변에서 이 사람을 말하자면은 고발을 했고, 그 다음에 윤석열 총장 보고 특임검사를 임명을 해갖고 이 사건을 조사를 해야 된다. 기밀 누설 상황을 조사를 해야 된다. 원숭이의 성추행, 이거는 뭐 따로 조사를 해야 되겠지만, 자, 그러면 이런 가운데에서 과연 특임검사를 임명을 하겠죠, 윤석열이가. 하지만 이 특임검사를 임명하는 거에 대해서 즉 추미애의, 법무장관 추미애의 말하자면 허가를 받아야 되는 겁니다. 앞으로 모든 거에 대해서는 추미애의 허가를 받으라고, 수사에 대해서는 허가를 받으라고, 이런 식으로 청와대에서 지금 말도 안 되는 것을 얘기했지 않습니까? 자, 윤석열 총장 이제는 우리 국민들의 말하자면 희망이고 이 사법 난장판, 사법농단, 그 다음에 정말 사법폭력, 이 가운데에서도 이 검찰총장으로서 윤석열 총장이 국민들의 희망, 국민들의 마지막 보루로서 있는 것, 참으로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근데 오늘 7월 25일이 이 윤석열 총장이 검찰총장이 된 지 딱 1년이 되는 날입니다. 아마도 지난 1년 굉장히 파란만장했고 윤석열 총장으로서는 롤러코스터의 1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국정원 댓글 사건으로 그렇게 말하자면 구박을 받으면서 이 자리 저 자리 좌천을 당하면서도 꿋꿋하게 자리를 지켰던 윤석열 총장. 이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면서 굉장한 말하자면 슈퍼스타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성윤 자리에 윤석열 총장을 서울중앙지검장으로 임명한다. 검찰총장 되기 전에 딱 그 발표를 청와대에 할 때 청와대 기자실에서 그때 여러분 들으셨을 거예요. 아 하고 다들 탄성이 흘러나왔습니다. 놀라움의 충격의 인사였던 거죠. 깜짝 인사였던 겁니다. 서울중앙지검장이 되는 것도 깜짝 인사였는데 7월 25일 딱 1년 전에 검찰총장이 되는 거는 굉장히 충격적인 인사였습니다. 그때 문재인이가 쩝쩝거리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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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장님, 살아있는 권력도 엄정하게 다뤄주십시오. 윤석열 총장이 웃으면서 얘기했습니다. 고개 끄덕거렸습니다. 아마 윤석열은 그때까지만 해도 문재인의 그 말을 믿었을 겁니다. 곧이곧대로. 근데 문재인은 속으로 이건 농담이지. 사람이 먼저다. 우리 쪽 우리 편 사람만 먼저다. 이런 것처럼 살아있는 권력도 엄정히 다뤄달라가 아니라 살아있는 권력은 다 프리패스 해주시고 하이패스 해주시고 죽어있는 권력은 무조건 죽여주십사. 그리고 이 우리 문재인 정권의 딸랑이가 우리 문재인 정권의 도사견이 투견이 돼달라. 정말 떡견 검견이 돼달라. 견찰이 돼달라. 이것이 바로 문재인의 속내였을 겁니다. 그런데 이 문재인과 윤석열이 완전히 갈라지게 되는 거, 바로 조국 사건이었습니다. 조국이라는 한 인간이 했던 짓을 보고 윤석열도 놀랐습니다. 어떻게 공직자가 사모펀드를 하고 이거 아주 나쁜 놈 아니냐. 이렇기 때문에 문재인에 대한 충정으로 조국이 절대로 법무장관이 돼서는 안 된다고 윤석열 총장은 조국에 대해서 쫙 조사한 걸 풀기 시작한 겁니다.
이때 아마도 문재인과 윤석열은 조국을 통해서 완전히 결별의 순서를 밟아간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점에서 윤석열은 문재인을 믿었고 문재인도 윤석열을 믿었습니다. 문재인이 그런데 윤석열을 배신했습니까? 윤석열이 문재인을 배신했습니까? 저는 문재인이 윤석열을 배신했다고 생각합니다. 즉, 윤석열은 문재인이 살아있는 권력을 엄정히 다뤄달라는 말을 정말 믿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했어요. 그럼 대통령이 좋아할 거라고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문재인은 거기에 대해서 뒤끝 장렬 이를 갈면서 추미애라는 일종의 닌자를, 자객을 윤석열을 죽이라고 보낸 겁니다. 그래서 추미애라는 선무당이 지금 작두위에서 춤을 추면서 윤석열을 죽이기 위해서 내 지시를 잘라 먹었다는 둥, 이렇게 말 안 듣는 총장하고 일하는 법무부 장관이 없다는 둥, 여기에서 더 떠나가지고 정말 국무위원석 국회 안에서 윤석열의 장모와 윤석열의 부인의 문제가 자료를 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반드시 다뤄야 될 문제입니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장모는 민간인인데 왜 민간인에 대한 자료를 법무부 장관이 봅니까? 자, 추미애라는 이 선무당 같은 칼잡이를 통해 갖고 윤석열 죽이기에 나선 문재인 정권, 얼마나 추레하고 얼마나 정말 꼴불견입니까? 그래도 문재인이 한 것 중에 유일하게 잘한 거, 윤석열을 검찰총장으로 임명한 <laughs> 것입니다. 자, 이제 내일부터 2년차에 윤석열 총장이 들어갑니다. 고난의 행군일 겁니다. 그리고 롤러코스터 정도가 아니라 정말 하루에도 사표를 안에다 쓰고서 내가 경질을 당하는 게 낫지, 해임을 당하는 게 낫지, 내가 끝까지 못 물러난다, 이런 의지로 갈 겁니다. 우리 국민이 윤석열 총장의 힘이 되어 주어야 하는 겁니다. 살아있는 권력에게 유일하게 엄정한 공직자 누구겠습니까? 윤석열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추미애는 임파서블 드림 내지는 진짜 임파서블 미션을 추미애는 달성할 겁니다. 윤석열을 대권 후보로 만들어주기. 이게 추미애의 임파서블 드림일 거고 임파서블 미션일 겁니다. 그런 점에서 추미애 화이팅! 윤석열 총장의 앞으로의 1년 고난의 행군이겠지만은 제가 볼 때는 떳떳한, 당당한, 그 다음에 우리 국민들의 뜻을 담은 보수의 마지막 보루, 보수의 마지막 희망으로서 윤석열이 대권 주자로서 그 힘을 또 그 가능성을 보여주기를 고대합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25일, 오늘 25일이고요. 26일 일요일에는요, 밤 10시에 멤버십 라이브가 있습니다. 밤 10시에 여러분 우리 멤버분들하고 같이 채팅, 수다 떨고 하는 멤버십 라이브가 있는데요. 자, 내일 주제 여러분 궁금하시죠? 내일 주제는요, 여행입니다. 우리가 이 팬데믹 시대에 여행을 못 가니까 팬데믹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여행을 할 것인가? 우리의 여행이라는 게 단순히 뭐 외국 가고 그런 것만 아니라 내 인생의 여행. 내일 네, 26일 밤 10시에 멤버십 라이브 내 인생의 여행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